이번 시간에는 상속포기, 상속한정승인, 단순승인에 대한 전반적인 법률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속이란 무엇일까요? 상속이라는 것은요, 피상속인의 사망에 따라서 피상속인의 권리 의무를 상속인이 승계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피상속인이라고 하는 것은 상속인과 반대되는 개념인데요. 피상속인이라는 것은 망인을 보통 법률용어로 피상속인이라고 지칭합니다. 사람이 사망하면 상속이 개시되는데, 상속이 개시되면 원칙적으로 상속 개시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단순 승인이나 한정승인, 상속 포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삼 개월 이내에 한정승인이나 포기를 하지 않으면 상속인들이 제한 없이 권리와 의무를 승계한다고 봐서 단순 승인한 것으로 보고 있죠. 실사례를 한번 살펴보면요. 부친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사망을 하셨고, 사망할 당시에 가족은 배우자인 부인과 세 명의 자녀, 김일녀, 김이녀, 김삼남이 있었습니다. 부친이 돌아가시면서 재산을 삼억 오천만 원 정도 남겨놓으셨는데요. 문제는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부채가 약 사억 원 정도 되었습니다. 이런 경우에 상속을 포기해야 하나요? 아니면은 뭐 상속 한정 승인을 해야 하나요? 이렇게 상담을 해 오셔서 저희들이 이를 처리해드리고, 어, 법률적으로 해결해드린 사례를 가지고, 어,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나는 단순 승인을 해서 아버지 부채를 다 갚아드리겠다. 또는 재산이고 부채고 신경 쓰시고 싶지 않아서 상속을 포기해야 되겠다. 또는 한정 승인을 해야 되겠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어, 상속 재산이 삼억 오천만 원이고 부채가 사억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합리적일까요? 우선 개념 정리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속 포기란 무엇일까요? 상속 포기라는 것은요, 상속인이 피상속인인 망인의 재산, 이를 법, 법률용어로 적극재산이라고 하는데요. 부채, 부채를 법률용어로 또 소극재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적극재산과 소극재산을 상속받지 않겠다, 거부의 의사표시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상속포기를 하려면 법원에 상속포기 신청을 하고 법원이 이를 수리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상속포기는요, 이렇게 딱 정의할 수 있죠. 상속 안 받고 부채 안 갚겠다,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한정승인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한정승인이라는 것은요, 상속인이 상속재산의 한도 내에서 피상속인인 망인의 채무를 변제하는 것을 조건을 붙이는 겁니다. 조건을 붙여서 내가 상속을 받겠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이것도 의사표현이긴 한데요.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상속을 받겠다. 그런데 부채는 그 상속받은 재산 한도 내에서만 변제를 하겠다. 그리고 나머지 부채는 내가 못 갚겠다. 이렇게 요약이 되는 것이죠. 어, 상속 한정 승인을 하려면 이것도 법원에 상속 한정승인 신고를 하고 또 법원이 이를 수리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여기에서는 전제 조건이 있죠. 상속받은 재산보다 부채가, 빚이 더 많다라는 것들을 소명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상속인 재산조회가 필요하고 상속인의 부채와 재산을 어느 정도는 판단을 해서 법원에 신청을 해야 이 결정이 받아들여지는 것이죠. 단순 승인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상속인이 제한 없이 피상속인의 권리 의무를 승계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 제한 없다는 것은 뭐냐면 어, 상속 채무도 모두 변제하고 재산도 받겠다 이런 내용인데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상속 받겠다, 그리고 부채도 모두 변제하겠다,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한정승인, 상속포기, 상속 단순승인 이렇게 세 가지 요건이 있는데 어, 사, 사망한 이후에 삼 개월 이내에 반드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되는 문제가 남게 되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은 전문가와 미리 상담이 필요한 부분입니다.